자, 이제 제가 탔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귀여운 기어봉을 딱 넣고, 자, 고고싱 출발할게요. 오늘 날씨 너무 덥지 않아요? 나 화장이 녹아내릴 것 같아요. <laughs>
통풍 시트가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
그래서 이거 지금 통풍 안 되는 거죠?
네, 아, 통풍 시트.
그리고 나는 이거 백미러 맞추는 거 있잖아요.
사이드 미러.
아, 사이드 미러.
네.
사이드 미러 너무 불편한 것 같아요, 맞추는 게.
조금은 직관적이지 못하죠.
지금은 이제 전기 모드로 가고 있잖아요.
네.
저속 주행이니까.
그렇죠. 지금은
근데 확실히 그런 거 좀 있는 것 같아요. 왜 막 하이브리드는 초기 이렇게 페달 밟을 때, 악셀 밟을 때 초기 가속감이 부족하다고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. 잘 안 밟혀요, 생각보다. 쭉 나가야 되는데 밟았어. 하고 나가는 느낌?
약간 한 박자 느린 느낌.
한 템포 쉬었다가 나가는 느낌?
EV 모드라고 해서 강제로 전기 모터로만 가는 그 시스템이 있어요. 지금 같은 경우는 배터리 양이 얼마 없어서 EV 모드가 안 되는데,
너무 많이 쓰였어요, 앞에서.
아, 제가 아까 너무 고속주행을 하다 보니까
근데 확실히 치고 나가는 게 좀 부족한 것 같아요.
악셀 반응이 많이 느리죠?
네. 꾹 지그시 밟아줘야 돼, 정말. 조금 속도 내볼까요, 그래도?
그냥 연비 필요 없고, 아, 연비 그냥 어차피 잘 나오는데 그냥 한번 그냥 드라이브 모드 하고 그냥 시원하게 쏘시죠.
그럴까요? 한번 쏴볼까요?
그런 것 같아요.
근데 확실히 잘 나가네요.